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믿음 없는 모습에 여전히 흔들려도 이 마음 그저 주 앞에 조용히 내어드리네.
있는 모습 그대로 이미 품으신 주님, 흐릿한 두려움 넘어 사랑은 선명해지네.
순간을 걷는 내게 영원한 기쁨을 고요한 맘의 평안 채우시네. 포근한 다독임과 위로의 손길로 난 오늘을 살아냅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이미 품으신 주님, 흐릿한 두려움 넘어 사랑은 선명해지네. 순간을 걷는 내게 영원한 기쁨을 고요한 맘의 평안 채우시네. 포근한 다독임과 위로의 손길로 난 오늘을 살아냅니다.
순간을 걷는 내게 영원한 기쁨을 고요한 맘의 평안 채우시네. 포근한 다독임과 위로의 손길로 난 오늘을 살아냅니다. 순간을 걷는 내게 영원한 기쁨을 고요한 맘의 평안 채우시네. 포근한 다독임과 위로의 손길로 난 오늘을 살아냅니다. 포근한 다독임과 위로의 손길로 난 오늘을 살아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봉헌 찬송 드리시며 봉헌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6장 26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아멘. 지금부터 제가 하려는 이야기는 대학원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한국교회사라고 하는 수업이 있는데 그 수업 때 교수님께서 선교의 역사라는 주제로 특강을 해주고 계셨어요. 당시 선교사들은 서양인들이었는데 조선 사람들이 서양인들을 굉장히 무서워하고 경계했다고 해요. 왜냐하면 일단 처음 보는 낯선 인종이기도 했고 또 나쁜 소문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어떤 소문이냐면 서양인들은 어린아이들을 잡아먹는다더라, 이런 이야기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서워하고 아무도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럴 때 선교사들이 했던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우물이었다고 해요. 무슨 말이냐면 우물을 파는 거예요. 자신의 집이나 아니면 마을에 우물을 파주고 그 우물을 먹게 했던 거예요. 당시 많은 사람들의 일과가 아침에 눈 뜨면 우물물을 뜨러 갔어야 했어요. 집에 요즘처럼 수도꼭지만 틀면 물이 나오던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물을 뜨러 먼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막 2km, 3km, 막 10km씩 가야 됐기 때문에 바로 마을 근처에 선교사의 집에 우물이 있고 그 우물을 마음대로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던 거예요. 그래서 엄마들이 찾아오다 보니까 아이들이 따라오기도 하고 또 그렇게 하면서 선교사들이랑 친해져서 선교사들이 그런 것을 계기로 해서 학교도 세우게 되고 사람들과 친하게 지낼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였어요. 그러면서 교수님께서 덧붙인 말씀이 있었는데 이게 아주 먼 시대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였어요. 본인이 어릴 때만 해도 집에 상수도가 없어서 우물물을 떠다 먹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당연히 교수님께서 저보다 윗세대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저는 진짜 우물 근처에도 가본 적 없었거든요. 근데 교수님께서 우물을 드셨다고 말씀하시니까 너무 큰 세대 차이를 느낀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여러분이 떠올랐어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랑 대화를 할 때 저도 제가 당연히 여기는 것들, 어릴 때 있었던 일들을 여러 번 얘기한 것 같은데 듣고 보니까 마치 그 우물물 같은 충격, 막 어릴 때 인터넷 했던 얘기, 컴퓨터 했던 얘기 같은 걸 조금만 하면 바로 딱 다른 세대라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쩌면 충격을 받았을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앞으로는 좀 말을 아끼고 조용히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쨌든 이 우물이라고 하는 것이 이 당시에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는데 이거는 조선에만 해당되는 일이 아니었어요. 당시 가나안 땅도 물이 귀했기 때문에 이 우물과 관련된 분쟁들이 많이 있었던 거예요. 오늘 성경 속에 나오는 이삭은 바로 이 우물과 관련된 분쟁에 휩싸였어요. 이삭의 이야기가 12절부터 시작되는데 제가 읽을게요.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아멘. 이 짧은 부분 속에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일단 이삭이 부자가 되었다는 이야기인데 이삭이 농사를 통하여 부자가 되었다고 나와요. 또 그냥 부자가 된 게 아니고 100배나 거두었다는 거예요. 이삭은 농사라고는 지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이 정도의 수확을 거둘 수 있었을까? 저는 확실하게 거둘 수 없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 친구 중에 농부가 있기 때문이에요. 저랑 같이 신학교를 졸업한 친구가 있는데 갑자기 졸업을 하더니 갑자기 결혼을 하고 갑자기 시골로 내려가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하나님께서 지으신 자연으로 돌아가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그럼 이거는 뭐 하나님이 안 지으신 거냐, 이거 도시에도 하나님이 지으신 거 많다, 왜 굳이 시골로 가냐 했는데 자기는 시골에 가야겠다면서 내려가서 농사를 지었어요. 통화할 때마다 무슨 뭐 밭을 갈았다, 뭐를 심었다 막 자랑을 엄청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그 처음 내려갔던 그 해에 농사로 성공했을까요? 아니었어요. 농사로 성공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지금은 벌써 내려간 지 한 7년 돼서 지금 완전 베테랑인데 그 당시엔 아니었던 거예요. 이삭도 단번에 농사로 성공한다는 것은 절대로 가능한 일이 아니었어요. 그것도 100배나 거두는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던 거예요. 실제 성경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이삭이 100배나 거두었고 소와 양이 늘어나고 종이 심히 많아졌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주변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경계하고 시기 질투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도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보통 친구들이 잘 되면 마음속 깊이 기쁨이 샘솟기보다는 보통은 마음속 깊이 다른 감정이 올라올 때가 많죠. 하물며 이 블레셋 사람들은 이삭과 친구가 아니었기 때문에 마음속에 막 분노가 올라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가지고 있던 아버지가 물려준 아브라함의 우물들을 전부 다 메워버려요. 흙을 퍼다가 메워버린 거예요. 물을 마시지 못하도록. 그럼 이 땅에서 살아갈 수가 없겠죠. 그리고 막 시끌시끌해진 거예요. 하니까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그랄의 왕이 찾아와서 이삭에게 이야기했어요. 자꾸 여기서 분쟁 일으키지 말고 너 딴 데로 가버려라 하고 쫓아내버린 거예요. 왕이 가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나왔어요. 나와서 이삭이 어디로 가겠어요? 근처에 가서 다시 우물을 판 거예요. 여러분도 알겠지만 우물 파는 게 절대 쉬운 일은 아니겠죠. 어려운 일이에요. 판다고도 반드시 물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열심히 우물을 팠어요. 그러면은 이제 우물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좀 행복하게 살았다 하면 좋을 텐데 그러지 않았어요. 주변에 있던 그랄 사람들이 와서 이 우물은 우리 거다. 왜 남의 우물을 함부로 쓰냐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삭 입장에서 황당했겠죠. 만약에 어딜 가는데 우물을 발견해서 우물을 쓰다 보니까 누군가가 나타나서 그 우물은 내 거다, 원래 내가 쓰던 거다라고 하면 차라리 납득이 갈지 모르겠는데 방금 전에 내가 팠는데 딴 사람들이 나타나서 그거 내 우물이다라고 얘기하면 황당하겠잖아요. 황당했을 거예요, 이삭도. 하지만 이삭은 불평 불만을 하거나 다투지 않았어요. 그냥 떠나간 거예요. 물론 그냥 떠나간 건 아니고 우물에 이름을 붙여줬는데 다툼이다, 이 우물의 이름은 다툼이다 라고 하고 떠나갔어요. 떠나가서 우물을 새로 판 거예요. 그랬을 때 주변 사람들이 아, 너 참 착하다. 그래, 그 우물 너 해라 했을까요? 아니었어요. 또 나타나서 자기 우물이라고 한 거예요. 이런 걸 봤을 때 이 사람들이 우물이 부족하다거나 아니면 우물에 막 집착하는 그런 사람들이어서가 아니고 이삭이 잘 되는 게 꼴보기 싫었기 때문에 이삭을 방해하기 위해서 쫓아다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삭이 이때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또 떠나서 새로 우물을 판 거예요. 그리고 그때서야 분쟁이 그쳤다고 성경은 설명해요. 그래서 이삭이 이 우물에 이름을 붙이는데 이곳의 장소가 참 넓다 라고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장소가 넓어서 이제 분쟁이 끝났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이삭이 우물을 뺏겼을 때의 상태예요. 이삭이 힘이 없어서 우물을 뺏긴 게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종이 심히 많았다 이렇게 나오는데 아브라함 때도 그렇고 쭉 전례들을 보면 이 종들은 전력이 될 수 있어요. 전쟁에 투입할 수 있는 거예요. 이삭이 마음만 먹었다면 적어도 동네 주민들한테 우물을 뺏길 정도는 아니었을 거예요. 왕이 개입했다면 모를까 그냥 동네 주민들과의 분쟁에 있어서 질 정도는 아니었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 불평 불만 없이 깔끔하게 물러나줬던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세요. 그게 바로 23절에서 25절까지인데 제가 읽을게요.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런 이삭을 보시면서 축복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삭의 종들이 얼마나 우물을 많이 팠는지 전문가가 됐는지 오늘 성경 말씀이 끝나는 부분에도 또 우물을 팠다고 나와요. 이삭이 하나님을 만나고 제단을 쌓은 거예요. 이어지는 구절인데 26절부터 28절까지예요. 제가 읽을게요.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아멘. 놀라운 고백이에요. 이삭이 지금 스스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라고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방 땅의 왕이 이삭을 찾아와서 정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어느 때 말했냐도 중요한데 이삭이 농사를 통해 100배나 거두었을 때, 엄청난 부를 이루었을 때 이런 말을 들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렇게 많은 재산을 일구었을 때는 사람들이 질투하고 손가락질하고 욕했어요. 그런데 바보같이 아무 힘이 없는 사람처럼 우물을 뺏기고 뺏기고 또 뺏겨서 또 다른 우물을 파야만 했을 때, 사람들과 분쟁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양보했을 때, 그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으로부터 정말 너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변 사람들과 분쟁이 있을 때, 또 양보해야만 하는 순간들이 올 때, 갈등이 있을 때 이 말씀을 떠올렸으면 좋겠어요. 이삭이 잘 나가고 성공하고 엄청난 부를 쌓았을 때 이런 칭찬을 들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이삭과 같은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정말 네가 믿는 하나님이 궁금하다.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길래 넌 그렇게 할 수 있냐? 넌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그렇게 양보할 수 있냐? 어떻게 그렇게 온유할 수 있냐? 라는 이야기를 바로 우리 자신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바로 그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는 걸 우리가 알았다 라고 하는 고백을 듣는 바로 우리 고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오늘 이삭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삭은 남들이 보기엔 바보같이 보이는 행동을 반복하였습니다. 남들이 말도 안 되는 시비를 걸 때 같이 싸우지 않고 양보하였고 다른 곳으로 피하였습니다. 피하고 또 피하고 또 우물을 팠지만 또 사람들은 시비를 걸었고 또 피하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자신들을 쫓아내었던 아비멜렉이 찾아와서 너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런 고백들이 저희가 듣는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정말 저희를 통하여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느끼게 하시고 주변 사람들이 저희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오는 그런 축복이 저희 가운데 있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드리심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